저희는 낙동강에서 왔습니다. 낙동강을 살리기 위해서는 금강을 지켜야 하기에 낙동강에서 단숨에 달려왔습니다. 금강과 연대하는 길이 곧 낙동강을 살리고 전국의 모든 강을 살리는 길이기에 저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아, 저는 지금 세종보 상류 삼백 미터 지점에 쳐놓은 농성 천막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세종보 재가동 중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연대 낙동강 네트워크라는 단체에서 연대 기자회견을 하러 왔습니다. 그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십삼 년 십일월에 세종보를 재가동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삼십억을 들여서 지금 좀비보, 고물보, 개방한 지 칠 년이 된 세종보를 다시 재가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흰목물떼새들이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복된 강, 그런 어떤 회복의 모형인 금강이 다시 세종보를 담수하게 되면 옛날에 그 녹조가 창궐했던 그 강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 우리는 그것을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어, 천막을 쳤습니다. 어, 지금 이곳 수문이 닫히게 되면 수몰되는 곳에 어, 천막을 치고 어, 수문을 닫게 되면 끝까지 나가지 않고 버티겠다라는 각오로 어, 천막을 쳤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것을 지켜서 어, 폭주하는 윤석열 정부를 막아내고 사대강을 회복해야 되겠다라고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어, 그래도 어, 사대강 사업 중에서 열여섯 개 보 중에서 영산강 금강의 보처리 방안이 어, 결정되고 또 이천십팔 년부터 물을 채우지 않고 개방 모니터링을 통해서 우리 강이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어, 저희들이 지켜보면서 아, 낙동강이 살아날 수 있겠다라는 희망과 어, 가치를 가졌습니다. 낙동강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어, 식수원입니다. 낙동강에는 천삼백 리에 칠백만이 넘는 유역민들이 식수원으로 이용하고 있는데 이곳에 어, 매년 녹조가 창궐하고 어, 백이십육만 셀이 와서 어, 블랙아웃 되고 먹는 물을 더 이상 공급할 수 없는 수준의 어, 녹조가 대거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녹조로 인한 어, 국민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 사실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는데 어, 우리 낙동강 시민조사단의 노력에 의해서 어, 이게 공기 중에도 마이크로시스틴, 수도물에도 또 우리가 원수에도 농작물에도 어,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됨으로 인해서 강 전체의 물들이 안전하지 않구나, 거기에는 수많은 농산물과 관련된 우리의 먹거리도 안전하지 않구나 아, 이것은 어, 굉장히 국민 건강에 치명적인 문제로 다가올 수 인식을 하고 어, 저희들은 취양수장 개선 사업과 보처리 방안, 낙동강의 물 흐름을 위한 어, 투쟁과 노력들을 어, 열심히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정권이 바뀌고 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아, 이게 철학과 가치가 없는 자가 어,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이 얼마나 고단하고 순식간에 국가 체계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것들을 저희들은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 금강의 세종보가 어, 우리 강, 우리 전체 사대강을 살리는 바로메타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 개방이 무너지면은 사대강 전체가 이제는 강물로 채워질 것이고, 그리고 보는 고착화되면서 어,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볼 것이라 생각합니다.
금강이 흘러야 낙동강이 산다. 세종보 재가동 절대 반대한다.
수문이 닫히면 물이 수위가 올라가면 또 물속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들어가시면 저희는 상황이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마 전국에서 저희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아마 이곳을 지키려고, 그리고 여기 계시는 우리 동지들을 지키기 위해서 아마 달려오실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저 또한 함께 달려오겠습니다. 그거는 지금 현재 무너져가고 있는 우리 윤석열 정부 아래에서 무너져가고 있는 우리 사대강, 그리고 사대강이 무너지니 각 지역의 도시 하천, 지천들도 지금 준설 때문에 난립니다. 이런 걸 멈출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세종보 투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종보 투쟁을 통해서 세종보 개방을 반드시 지켜내고, 이걸 통해서 도시 하천 그리고 낙동강, 영산강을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장난 세종보를 부활시켜 강을 막아 기어이 금강을 다시 한번 죽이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막아서고자 농성에 돌입한 것이다. 그 농성은 벌써 보름을 넘어섰고 이 절박한 현장 농성에 화답해 전국에서 많은 동지들이 현장을 찾고 있다. 낙동강 네트워크 또한 금강의 현장 농성을 강력히 지지하고 강고한 연대의 장을 펼치고자 이곳으로 달려왔다.
우리는 세종보 개방으로 생명의 꽃을 피워가고 있는 금강을 다시 죽음의 수렁으로 빠뜨리려는 윤석열 정부의 그 어떤 기도에도 반대하며 금강을 지키려는 투쟁에 강력한 지지와 연대의 의사를 표한다. 정강석화와 같이 지난 정부의 재자연화 정책을 폐기하고 세종보 재가동의 길을 열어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는 보정성화를 기치로 수문을 닫으려고 고장난 보를 수리 중에 있고 유월 초 정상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이다. 기어이 좀비보를 일으켜 세워 금강을 다시 막아 세우겠다는 것이다. 좀비보가 부활돼 금강 세종보의 수문이 다시 닫히면 금강과 영산강의 모든 수문이 닫히게 되고 낙동강을 비롯한 사대강은 지금의 댐 형태의 강으로 고착화될 것이 불을 보듯 뻔하다. 금강이 지금 사대강 싸움 최후의 보루이자 교두보인 이유다. 따라서 낙동강 재자연화를 위해서도 금강의 세종보 재가동만큼은 반드시 막아내야 하는 것이다.
금강이 흘러야 낙동강이 산다. 세종보 담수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